넷플릭스가 서비스되지 않는 중국에서 국내 콘텐츠에 대한 도둑 시청과 표절 논란은 이미 오래된 문제입니다. 지난해 흥행했던 넷플릭스 시리즈 흑백요리사는 중국에서 세트장과 스토리를 그대로 묘사한 아류작을 내놓기도 했는데요. 케이팝 그룹과 테마를 소재로 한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수개월째 글로벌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가운데 중국 대형 온라인 쇼핑몰에서 케데헌 관련 불법 굿즈가 판매되고 있어 또 한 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 쇼핑몰인 알리익스프레스와 테무 등에선 케데헌과 관련된 티셔츠, 가방, 인형, 담요 등 다양한 굿즈가 판매되고 있습니다. 케데헌은 넷플릭스 역대 흥행 영화 이 위에 올랐으며 영화 속에서 헌트릭스가 부른 노래 골든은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와 영국 오피셜 싱글 차트에서 동시에 일 위를 기록하는 등 대기록을 이어가고 있죠. 중국에서 이처럼 K-콘텐츠 관련 굿즈가 유통된 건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앞서 오징어 게임이 공개된 이후에도 중국 온라인 쇼핑몰에서 관련 상품들이 판매돼 논란이 불거진 바 있습니다. 현재 중국에선 넷플릭스가 공식적으로 서비스되지 않기 때문에 해당 콘텐츠를 시청하는 것은 모두 불법입니다. 하지만 중국 최대 리뷰 사이트 더우반에는 케데헌과 관련된 리뷰가 칠천 건을 넘어선 상황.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는 이를 두고 정말로 한심한 행위라며 불법 시청도 모자라 불법 굿즈까지 만들어 자신들의 수익 구조로 삼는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서 교수는 이어 더 이상 다른 나라의 콘텐츠를 도둑질하는 행위는 멈춰야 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심지어 케데헌 돌풍이 시작됐던 지난 유월 일부 중국 누리꾼들은 작품에 등장하는 한국적 요소를 두고 중국 문화를 훔쳤다고 비난했던 만큼 이번 굿즈 판매는 더욱 비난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일부 중국 누리꾼은 왜 한국적인 작품에 중국 요소를 넣는 거냐, 영화에 중국 매듭이 여러 차례 등장한다 등 터무니없는 주장도 있습니다. 당시에도 서 교수는 이제 중국 내에선 불법 시청이 일상이 된 상황이라며 특히 어떠한 부끄러움도 느끼지 못한다는 것이 더 기가 막힐 따름이라고 비판했습니다.